자, 지금 정리를 다 했거든요. 엑셀에다 다 정리를 했는데 여기 있는 거는 백호 서버 시세고, 그리고 시세는 언제 아이템 가격이 오를지 모른다. 이거를 좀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지금 매물, 그 다음에 캐시는 지금 캐시 아이템 가격, 그리고 현재 가치는 말 그대로 지금 이 아이템에다가 비율을 곱한 거예요. 2.7 비율을 곱한 거예요. 캐시에다가 2.7 비율을 곱해서 나온 거고요. 미래 가치라는 거는 이제 시세가 올라가는 거, 이제 나중에 캐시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이 시세까지는 올라갈 거다. 그리고 이거는 2.0 비율 기준이에요. 백호 서버 2.0 비율 기준으로 가격대가 요 정도가 형성이 될 거다. 그리고 효율은 내가 지금 이 미래 가치에다가 현재 가치를 뺀 다음에 이 가치를 캐시 비용으로 나눈 거거든요. 그러니까 효율이 높을수록 내가 이 아이템을 샀을 때, 사서 묵혔을 때 더 높은 효율을 볼 수 있다, 이 내용인데, 일단 개쓰레기 같아 보이는 아예 살 필요가 없는 아이템은 다 제외를 했어요. 그런 아이템은 제가 일단 다 걸렀고요. 거기서 한 번 더 걸렀는데 이제 뭐 귀서 같은 거, 단품 귀서 이런 거 필요 없다는 거, 단품 귀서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브라우마 권능, 규화보전 이런 것도 지금 매물 많아가지고 시세가 얼마 안 하거든요. 그래서 백호 서버 기준으로, 근데 내가 백호 서버가 아니고 나는 뭐 시골 서버야. 근데 시골 서버에는 규화보전이 매물이 없어서 규화보전을 뭐 정가에 팔 수 있다. 브라우마의 권능을 정가에 팔 수 있다. 그러시면 매물을 묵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건 일단 백호 서버 기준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필요가 이제 없다는 거, 백호 서버 기준 봤을 때. 그래서 뭐 단품 불깃 이런 거 묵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불깃 지금 3,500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각성석 같은 경우는 현재 가치랑 미래 가치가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가격이 금방 오르긴 올라. 각성석 시세가 금방 오르거든요. 1.4억 찍는 거 금방인데, 대신 지금 1.35억에 사서 1억 4천에 팔아봤자 돈이 별로 안 남는다 이거지. 500만 원을 더 벌 수가 있는데 이 500만 원을 버는데 내 들어가는 돈이 5천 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별론 것 같아. 좀 별론 것 같고요. 각성석도 제끼고, 불깃 단품 중에서는 그나마 좀 살만한 게 불깃, 괴명허가서, 환생해서 요거 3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트는 봉돌, 봉서, 귀서 비슷비슷해요. 비율 효율 보시면은 11, 11, 15거든요. 봉서가 11, 봉돌이 15. 근데 이건 좀 정확하진 않아. 내가 이 봉돌을 언제까지 묵힐 거냐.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봉돌을 지금 백호 서버가 뭐 8,300만원으로 칩시다. 그럼 내가 봉돌을 8,300만원에 샀어요. 이 봉돌을 내가 8,500에 팔 수도 있고 9,000에 팔 수도 있고 9,500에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진짜 뭐 정말 존버를 오래 하면은 뭐 9,800 여기까지도 팔 수가 있겠지. 이렇게까지도 팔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미래 비율이라는 거는, 미래 가치라는 거는 저 미래 가치의 기준을 정한 거는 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저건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저 미래 가치가 정확하진 않아. 나는 이 정도 가격이면 팔겠다. 그 기준으로 나는 이 미래 가치는 내 기준. 내가 아, 나 봉돌 9천 정도면은 팔 것 같아. 그 기준으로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이제 맞는 정보는 아니라는 거지. 자신의 기준을 세우셔야지 정확한 자기 기준의 효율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한번 내가 뭐 이번에 물건을 살 건데 좀 많이 살 것 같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자기 기준을 정하시고 그걸로 계산을 해보셔야지 정확한 효율값이 얼마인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현무부가 지금 8억은 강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무부 8억에다가 단거 5천만 원 기준으로 하니까 8.5억이야. 근데 이게 현무부가 가격이 지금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캐시 이벤트를 했으니까. 지금 현재 가치가 6억 2,700인데 그래서 단거를 뭐 한 4천만 원이라고 치고요. 단거 싸니까 대충. 그럼 지금 현무부 가격이 5.7억, 5.8억이면 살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이 5.8억이 내가 말했던 8억 기준으로 올라가려는데 과연 몇 개월이 걸릴까? 이런 것도. 이게 단순히 효율이 보니까 높았잖아. 아까 기준이 74였는데 내가 이 74의 효율을 보고 팔려면 내가 과연 몇 달을 더 기다려야 될까? 그리고 봉돌은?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워요. 정답이란 게 없어. 이게 금방 8억까지 오를 수도 있고 이번 연도 거의 말쯤 돼야지 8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봉돌도 이게 봉돌이 시세가 지금 8,300인데 이 8,300이 언제 9,000이 될지 언제 9,500만 원이 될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건 모든 것들은 구매자인 형님들이 알아서 뇌피셜을 굴려가지고 잘 생각을 해야지 돈을 만질 수가 있어요. 아, 난 모르겠고 나는 그냥 1년 버틸래? 아, 난 모르겠다. 그냥 나는 그냥 반년 1년 버틸 생각으로 나는 그냥 무조건 나 추석까지 버틸란다. 뭐 이러면은 솔직히 그냥 봉돌, 신수부 이런 거 사시는 게 제일 좋긴 해요. 나는 무쇠처럼 나는 절대 존버한다. 반년 존버나 그냥 할 거다. 이러시면은 이런 거 사는 게 제일 좋고요. 캐시 비율이 오를까요? 아, 저런 거 물어보신 분들도 많죠. 이제 캐시 이벤트가 지금 오늘이 캐시 이벤트가 시작이 됐어요. 근데 캐시 이벤트가 끝날라면 이 캐시 이벤트가 8일? 9일 정도 하던가요? 이렇게 하는데 이벤트 첫날에 보통 시세가 조금 낮고 내일 모레 하면서 그러니까 첫 번째 날 있고 그 외가 있고 맨 마지막 있는데 이것도 정답이 없어. 정확하게 유추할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유추를 하고 있으면 제가 여기 안 앉아있고 뭐 제가 뭐 이제 뭐 다른 데서 일을 하고 있겠죠. 이런 걸 정확하게 유추할 수 있으면. 근데 저번에 추석 이벤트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추석 때 첫 번째 날 2.6억이었고요. 그 왼날이 2.6에서 2.65였고 맨 마지막 날이 2.65에서 2.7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날이 제일 쌌고 그 앞으로는 거의 똑같다가 맨 마지막에 잠깐 반짝 올랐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돈이 필요하면 그냥 빨리 캐시 비율로 팔고 spec up을 빨리 하셔서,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돈이 그게 크지 않아. 예를 들어서 뭐 현금 뭐 10만 원에서 뭐 현금 한 35만 원, 그러니까 100억 아니다. 내가 투자하려는 물건을 사던 팔던 그 가치가 100억 아니다 라고 기준을 뒀을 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0억 아니라면 그냥 비율 빨리 파시고 그걸로 팩업을 하셔서 템을 더 좋은 템 맞추셔서 사냥터를 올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검창병을 잡고 있다고 쳐. 검창병은 시간당 5천인데 팩업을 해서 강주박이랑 고천비랑 이렇게 맞췄어. 그래서 조광을 잡아. 그럼 조광은 시간당 7천까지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 별로 크지 않다면 시간당 상제나 시간당 경험치를 끌어올리는 선택이 낫다고 보고요. 100억 이상의 돈을 굴리려고 한다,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위에서 이제 뭐 좋은 템 사가지고 알아서 잘 장사하면 될 듯.